절대 못 가. 나도 못 가. 언박싱 같이 하자고 했잖아, 내가.
내가 했잖아! 잠깐만 기다려.
빨리 오라고 했잖아! 지금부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짠, 짠, 짠.
아, 노라고. 노라 했지.
아?
노라고! <laughs> 노라 했지!
<laughs> 맨날 그래. 지금 언박싱 해볼 건데 앉아보세요. 얼굴 안 나오게 앉으세요. 네 편집하기 너무 귀찮아. 아? 차량용 액세서리들 몇 개 한번 구매해볼게요.
근데 이거 여기서 열면 먼지 날 것 같아. 미안한데.
아니야. 그런 거 아니라고. 이거 뭐냐면요. 이거. 근데 이거 찢어졌잖아. 이거 이렇게 붙어있던 거.
아, 진짜?
어, 택.
왜 찢어졌어?
오래 써서. 이거 택도 한 개 새로 샀고요. 그 다음에는
사람이 쿨한 게 없어.
이 미니 쿠퍼의 비운 중 하나가 핸들에 열선이 없다.
아, 이런 거야. <laughs> 나는 막 언니 그 신발 있잖아. 퍼 신발.
응. 어.
그런 거. 귀여운데?
응. 이게 안 추워 이제 이거 하면. 고마워 유튜브 광고.
가자! 아니, 맞춰야지.
이거 해볼게.
시작.
아? 이렇게 해야지. 누가 이렇게 하냐고. 내가 할 거야.
시, 시작.
도전!
후이!
눈 감아. 눈 감아.
아, 귀여워. 나 줘라.
이렇게 휴지를 가, 딱 걸면은 똥꼬에서 휴지가 나오는 거예요.
쓰기 싫은데.
왜요?
똥 묻은 휴지인데.
너무 귀엽지?
어, 나 이제 갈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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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짜잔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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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뭐한데?
됐어.
끝.
와, 엠지샷이구나, 이게.
나도 볼래.
우와.
아니, 이 아저씨 뭐해?
아씨. 뭐하지? 나 이만큼 큰 거야?
이때도 땡땡이를 좋아했네.
응,
아, 이거 좀 컸네. 아, 아닌데 얼마 차이 안 나는데?
응, 응, 응.
이게 네 살이라고? 되게 큰데?
아니야, 사진 크게 보이는 거야. 너 작았어.
음. 이거 진짜 귀엽다, 사진. 니, 니 프사해라.
이거 언제 애기 나왔어? 뭐라고.
아, 근데 좀 가라.
저거 아기 남자 기죽기 색깔. 저 못한다.
입이 반이야.
왜 이렇게 방울토마토 똑같이 생겼지?
진짜 귀엽지 않냐?
고맙다. 방울토마토 뭐야?
머리에 주사를 맞았다고?
괜찮아?
머리에 어떻게 주사를
아니 아니 여기 뭐 이렇게 붙이고 애기들 붙여야 되니까.
아, 왜?
이거 이거 웃기다.
아, 인, 인큐베이터에서?
음.
이거 똑같아. 이렇게 가봐봐.
어. 맨날 데리고 나가면 다 귀엽다고 막.
없네.
어?
사람들이 너희 너무 귀엽다고 맨날 막.
귀엽.
어, 엄마구나.
응. 뭐 공연하는 사람 아니야.
공연하는 사람보다 더 공연하는 사람 같아.
야, 머리 봐. 어떻게 한 거야?
왜 애교 머리인데?
이거 풀로 붙인 거야?
어떻게 한 거야?
응.
어떻게 한 거야? 바풀로?
풀로 붙이는 거지. 바풀로.
이거 개웃기겠다.
사람들이 보면.
이거 뭐야? 그게 아니라 가서 본다.
뭘 봐?
티비.
아. 롱패딩 엄청 오랜만에 입어. 응?
칼만 들고 왔네.
어, 이거 무슨 치킨이야, 아빠?
반말이 또 왔어?
아빠가
어, 시켰다 이거.
응?
반말이 또 왔어?
선택한 거야.
어, 있다, 있다.
그거 감자 아니에요?
아니야, 반.
감자 있잖아.
어울리시네.
잘
아이고, 이래 바로 함께
다 나와.
어울리시네.
앉아 있고 싶네.
예, 앉아있다 가시지.
김밥 안 말고.
너 크리스마스 날 그걸 입고, 입고 와야지.
아,
이거 입고 와야 된다고요?
아, 형부 입고 온다고 얘기하면 어떡해요?
무조건.
이거 막 동물 그런 거 아니야?
아니.
맞구나.
와, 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엽지 않아?
뭐야?
그건 뭐야?
<laughs>
아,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.
와.
너무 귀엽지 않아? 어?
뭐 소리 난다고?
방울 소리가 들리. 아, 나야?
뭐야? 와, 뭐.
너무 귀엽지?
우리 좀 나랑 커플이네.
아, 너무 좋다.
이게 이제 착용복이구나.
와, 어.
응.
오케이.
준비했어요, 둘이가?
이거 빨리
네,
크리스마스.
사도 되겠다.
감사합니다.
입, 입꼬리를 좀 내려야 돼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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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 몰라? 야, 엄마 아빠는 몰라.
이렇게 이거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.
왜냐면 우리한테 하는 리액션이야, 할머니가.
대각선으로.
응.
어.
할머니 놀아.
한 번씩 이렇게 하는 거
그래, 내가 아까 다 삼 초 기다려야 돼. 이렇게 그래서 기다려야 돼.
알지? 엄마 몰라?
어.
우리만 아나 보다.
어.
그러니까 할, 하기는 아빠랑 엄마랑 얘기하다 갑자기 <gasps> 할 일 없으니까. <laughs> 너무 웃겨가지고 우리 완전 빵 터졌다니까?
빨간색이 잘 어울리고, 아니 언니가 아니 어, 나 엄마 언니가 나 스티커도 사주고 눈썹 그것도 사주고 어쨌든 뭐 많이 사줬다.
누구라는데?
아, 그 쌍새우 사주고 바, 바세린도 사주고 뭐 전교 일 등 했다고.
왜 그러는데? 잠깐만. 왜 그러? 아, 아!
<laughs> 그래서 오늘 그걸 샀.
엄마야 세상에. 오빠 들었어? 전교 일 등 했다고 오늘 우리 예원이, 예원이가 막 예전 막 유튜브 사줬대.
오,
엄마야, 언니야가.
미안하다.
언니야가, 언니야가.
손가락 내밀어야지. 근데 파, 스누피 그런 거였는데 파란색 빨간색이 있었단 말이야. 그래서 한 개 한 개씩 하려고 했는데 나도 빨간색이 마음에 들고 언니도 빨간색이 마음에 드는 거야. 그래서 언니가 갑자기 올리브영 가가지고 자기한테 더 잘 어울리는 게 빨간색이라면서 갑자기 얼굴에 대는 거야. 그래서 빨간색 할 때는 막, 막 이래 하는데 파란색
이거 왜 웃었냐면 얘가 또 못생긴 척 할 거지. 눈 뒤집을 거지 하는데 뒤집을라 했거든. <laughs> 그게 웃긴 거야. 뭐가 잘 어울리는지 봐봐 하면서
막
파란색.
언니 알지?
어. 앨범이 완전히 기분 좋겠다. 언니가 광시가 시간 아니 언니가 또 선물까지 해주고 일 등 했다고. <laughs> 진짜.
네.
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아.
귀여워.
음. No bake.
아, 아, 뽀레
키티죠. 키트. 귀엽죠? 어, 이거 한국어인데? 왜 한국어야? 나 일본 외국어인 줄 알았는데.
트레이더스에서 나온 거 아니야? 근데 다 안 먹을 거잖아.
맞아.
맞지, 얘.
예. 이거 약간 그거 같다. 외국 유튜버.
<laughs> 그냥 그거 아니야?
고마워. 엄마한테 보여줘야지.
또 발가야 되다 하네.
근데 이제 오늘부터 이제 연말이잖아. 십 일밖에 안 남았으니까.
맞아 이제.
잘 보내봐야지 재밌게.
근데 나는 자동 다이어트.
그러니까 얘는 못 먹어. 되지? 안 켜져. 아, 봄이 계정으로 들어가 볼까? 네 개.
주차 모드 중에 레이더 감지 영상이 녹화되었습니다. 주행 녹화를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이어서 백십사 미터 앞 우회전.
여덟 시고요. 지금 친구를 잠깐 카페에서 만나기로 해서 나가보려고 합니다. 가서 영화라도 볼까 해서 노트북도 챙겼고 목도리도 맸고 입술도 발랐고 <laughs> 나가볼게요. 안녕. 돼지.
맛있겠다고 미친.
아니야, 얘니 자중해야 돼 우리. 아이스크림 먹어야 되니까.
아니 그러니까 미니컵으로 하나씩 하자니까.
아니. 이게 뭐고? 응?
아, 맛있.
수성구 수성구 없었지 않아?
응. 수정 불은
아, 수성 못은 안 가고.
쓰면 되겠다.
그게 뭐노? 그냥 어, 그냥 면치기 하세요.
그냥 그냥 먹자.
저 김치 먹어줘. 어때?
그냥 이거.
쏘리. 아, 얘가 물을 조금 오버했거든.
짬뽕?
어. 얘 경영을 그래서 나 약간 지금은 덜하고 있으니까 진짜 한 이틀 만에 다 먹어.
나 그랑 하루 만에
미쳤다. 야, 맛있다.
맛있지?
응.
근데 지금 누구 차례야?
야, 아무나 먹어.
아, 누구 차례야 이거?
어, 없어. 기름이 안 들어가서.
응.
순서 지키는 거임? 그냥 먹고.
아침에 막 여덟 시에 일어나면 쉬는 시간이 맞죠?
맞네.
맛있긴 하다. 와, 라면은 왜 이렇게 맛있을까? 배추 맞아?
배추 건조한 거 아니야, 언니?
뭔가 내가 배추라고 생각해서 배추는 한다는 거야.
그냥 그런 거 있잖아. 짜파게티에 고기가, 고기가 아니고 소고기 그런 느낌. 와, 짜파게티 먹어볼까?
어, 너 그 문상훈 같다. 아니, 모자 이렇게 하는 게. 응, 안 돼요.
그런 것이 아니에요.
나 하나 안 먹어.
우리 초등학교 때.
이백 원이었어.
야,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사는데?
아니야, 초등학교 때 백 원이었음. 어?
나 이거 한 개 먹을래, 콜라볼.
뭐라고? 야, 이름 뭐라고?
야, 니네 애기 때 뭐 먹었어? 난 이거 먹었어.
난 뼈다귀 콜라볼 다 먹었어.
어, 나도 나도 나도.
난 레몬 스낵도.
빼다기. 맞아, 맞아.
아, 나도 레몬 쓰네.
야, 이런 것도 봐라, 이제 마라 쫀득이.
레몬 스낵 저 있음.
아, 이거 근데 맛있냐, 이런 거?
이거 중국산이잖아.
난, 난 저거는
엄마 못 먹겠다니까?
맞아, 우리 엄마도 못 먹.
별로 안 좋아해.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.
어, 인정. 어, 야, 야, 내가 살래.
비밀, 비밀 쓰는 거.
<laughs> 천 원밖에 안 해.
해서 이렇게 착 하는 거.
좋다.
동기들이랑 노셈 저걸로.
어, 뭔가 탐나.
아, 통광에 찍은데.
야, 이거 봐.
진짜 오랜만이다.
야, 진짜 오랜만이다.
미니어처.
천 원 하네? 싸다.
근데 이거 애들 뭐 넣었어, 이거를?
나 이거, 근데 나 이거 미니어처 이거 나
미니어처 만드나, 요즘 애들?
근데,
맨날 내가 잘랐는데 이거 막 줄 사가지고 내가
나도, 나도. 응,
그니까.
칼로
맞아, 맞아.
근데 저거 해서 뭐 하는 거야?
자르고 했는데
나 진짜 궁금했어.
그냥 그 본드로 어 미니어처
미니어처 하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? 토핑, 토핑.
그 토핑에서 어떤 거 하는 거야?
어 토핑.
나 이거 뭐 만드는지
미니어처,
나는 막 그릇 같은 거
몰라 저거.
미니어처.
만들어가지고 어, 그릇 그릇 위에다 막
어? 어떤 거?
케이크 위에 토핑을
어 맞아 맞아.
이렇게 먹는 척 하는 거야?
올리는 거잖아.
내가 먹는 척 왜 하노?
아니, 그냥 그게 만드는 거야.
어.
아.
야, 이거 봐. 완전 귀여워.
카드 사고 싶다.
어, 이거 사고 싶다.
사! 귀엽다, 헬로키티.
어, 나 이거 살래.
<laughs> 야, 여기 있어.
권예원 들어가니까 뭐야 해놓고서는 개 좋아해.
이런 거 조금 약간 레트로다. 옛날 느낌.
어.
음, 인정.
이런 것도, 이것도!
뽀로로 귀엽다.
어.
먹지마 스티커!
어.
나 이거 사고 싶은데.
사.
나 이거 살래.
어, 요요 안 가는
근데 그 정도로 무섭진 않음. 둘이서 가면은 별로.
근데 여기가 항상 그,
나 근데 여기 학교 마치고 많이 왔다?
응.
마카롱집?
아, 나도 많이 왔어.
크림 브륄레.
마카롱집
나, 어.
어, 무섭다. 혼자 가면 무서울 것 같아.
잘 수 있어 너네?
아, 가보자.
난 무서워서 안 갈래.
같이 가보자.
난 집이 여기인데 근데 여기.
어디? 아, 맞다, 너 여기 꼈는데?
근데 이거야?
너네 학교 안 다닌 지 너무 오래됐. 그냥 우리 한 육 년 전이라서.
무서운데 하지 말자.
그래 가라.
그래, 하지 말자.
<laughs> 돌아가.
아, 바이.
안녕.
다음에 봐. 있을 수도 있어.
바이.
조심히 가.
잘 자.
아.
야, 저기 진짜 가면 안 될 것 같아.
어. 아, 되게 무섭긴 하다.
응. 위험하다. 위험한 짓을 하면 안 돼.
너, 너 뭐 브이로그 찍고 있어, 지금?
응. 음. 음, 맛있다. 음.
아, 랄랄랄랄랄라.
그래, 그래.
저거 다 눈이야?
설마 그게 뭉쳐지냐고. 헉? 나 올해 눈 처음 밟아.
랄랄랄랄라.
오!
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라. 자, 눈 내리게 해줘.
와! 우와!
잘한, 잘한다.
내가 가다 보이면 또 해줄게.
<laughs> 잘한다. 아, 반려동물을 못 간대. 반려동물 차에 타고 있어야겠다.
응?
어?
누가 반려동물? 누구의 반려동물?
대보마 너무. <laughs> 아이 귀여워. 네.
응.
근데 못 찍었다 언니. 고마워.
응, 못 찍었어. 하늘 예쁘구만.
아, 등산하는 사람들은 <laughs> 발 아까 봤어 발?
이거 이렇게 하거든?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흰색이 나와.
어?
그, 익스, 어, 익스펙토 패트로눔 하면 이렇게.
권예분 발 봤어? 발 너무 디테일이야. 봄이야 다시 돌아와서 발 다시 해봐. 아니 <laughs> 발 아까 발 아니 아까 발 아까 이렇게 했다고.
이렇게 해?
<laughs> 부러가지고 다시 시키면 못한단 말이야. 한 번만 딱 할 수 있다고?
아이스크림. <laughs> 익스펙토 패트로눔.
닝닝낭낭닝낭낭닝낭낭낭 똥똥똥똥똥.
똥.
하나, 둘, 셋.
차에
아니, 차이는 아니고 저기 고로쇠 그런 데 있다.
oh my god이다.
아니면 또 화장실 좀 가봐봐.
바보 멍청이.
여기 너무 멋있다.
여기 한 여기 중간에서 이제 잃어버린 거야.
강예본 진짜 잔머리 대박이지. 어, 가.
어, 저쪽, 저쪽 가서 놓고 여기서 있었나?
응.
응.
근데 바람에 안 날라가?
날라가지.
좀 가벼워가지고 얘는 떨어지는 거 어떡하니?
그러니까.
못, 못 찾는 거지 뭐.
같은데?
어쩔 수 없지.
아빠 여기 보고 올게.
아니 레이저 눈으로 봐도 뭐 어떻게 가 내려가지도 못하는데.
여기는 패스하자. 여기서 떨어졌으면 그냥 포기해야지.
내려간대.
몽골인 되겠다, 그러다 찾으면.
아빠 눈에 아빠 눈에 제발 나타나지 마라.
길바닥에서는 찾을 수 있을 거야.
야, 여기서 찾으면 몽골인이야.
안 돼. 나타나면 안 돼.
아빠 막 내려가고 막.
어.
그러니까. 오히려
뻥친다, 뻥친다.
어, 어, 어.
아니 오히려 나타나면 안 된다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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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뻥친다, 못 해야겠다.
그래 저기 내려간다니까 진짜 아빠.
일로야, 일로.
오!
다시 해야 돼.
저 좋아 여기. 근데 그거 얼마일까? 한 이만 원 하면 안 사나? 얘네들 막 오만 원인 거 같아.
그래, 돈 찾는 사람 그만큼.
아니야, 돈 주기?
아니?
아니라니.
맞아.
음. 얼마나 찾아봐. 더 열심히 찾아봐야 될 거 아니야. 만 원이면 찾지 말고.
그래, 지금 땅이라도 파야 될 거 아니야.
그래, 막 십만 원 이러면 어떡할 거야.
그래, 지금 땅이라도 사야지.
근데 그거 없으면 영상 못 찍어?
그건 아닌데 이 마이크 소리가 좀.
아빠 한입 줘라.
아빠 이거 먹을래?
뭔데 그게?
소세지.
고양이 아니야, 이거 가시나야. 사기야, 삭.
헐!
필요하네, 이제.
아이고야, 재민이 딱 나온다 이제.
아, 너무 차가 아파.
한쪽은 방귀 끼고 한쪽은 손 시렵다고. 눈 처음 만지네 올해.
자, 다리 봐라.
와! 오! 대박 예뻤다 방금.
음.
아, 방금 난다.
<laughs> 진짜 나.
진짜 대단하다 아빠. 이 넓은 공간에 방송을 잘하네.
근데 냄새가 널 따라간다는 걸 수도 있어.
예원아. 아, 콧물 나.
근데 이거 되나?
어?
이거 되나? 바로?
글쎄.
<laughs> 속으로 하시는 거 아니야?
똥냄새 나.
하고 좀 떨어질 때 해야 돼.
어. 해.
알지?
차 지나가.
어.
야, 약간 이리로 돌아. 살짝 이렇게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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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이렇게, 이렇게 안쪽으로. 안쪽으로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? 이랬는데 그게 카메라였어.